왜냐면 언니 이거는 아우팅이 맞아요.
써?
그리고 언니가 한 거는 명백한 범죄이긴 해요.
사과할 정도의 수준을 벗어났어 사실은.
난 솔직히 난 이거 난 그냥 솔직한 감정으로 말할게. 요즘 스트레스를 무한 쇼핑을 해요. 유유. 고쳐야 하는데 못 고치는 나 자신. 통장은 통장이 되는데 어떻게 고쳐요? 못 고쳐요. 저희한테 지금 그걸 물어보시는 거예요? 못 고쳐요. 저는 스트레스로 무한 호빠를 가요. 통장이 되는데 호빠를 어떻게 끊을 수 있나요? 언니 알려주세요. 전남친이랑 재회하고 싶은데 차단박혀서 아무것도 못하고 방송 보는 중. 어머, 세상에서 제일 비참한 행동이에요. 전남친한테 연락하는 거. 전남친하고 연락할 바엔 그냥 호빠 선수들하고 한 번 더 연락하세요.
재현님 이걸 호빠 끊는다면서요?
제가 언제요? 전 그런 적이 없어요, 수박 언니.
6월에 호빠를 끊는다면서요.
2040년 6월.
그때 호빠는 약간 미래지향적이겠지?
로버트 들어오겠지.
삐삐.
비비.
근데 얼굴은 다 연예인이야.
아, 이렇게 메뉴처럼 고르는 거야? 키오스크처럼?
약간 그 서브웨이 샌드위치
키오스크처럼.
성격도
토핑 고르는 것처럼 이렇게 고르는 거야. 진짜 근데 약간 좀 지금 약간 좀 취했으니까 싸가지 없고 약간 도도하고 이런 거 치케.
잘
알겠습니다. 야. 너무 좋아.
오빠가 내가 약간 오빠 형에 대한 그 차이가 있어.
<laughs>
그래서 요거 좀 있는 사람들한테는 다 형이라 그래요. 오빠는 약간 그 사장들보단 그 밑에.
그럼 누나 언니는 뭐야?
누나란 말은 우선 안 써. 언니는 다 언니야. 여자 언니들 아니면 끼순이 언니들 다 언니들이야.
아.
재하야, 내 남친은 내 생일인데 자 가서 얼굴을 때려 주먹으로.
그래 마리가.
아메모를 존나 찍어.
재하 동동님은 연애하실 때 애인의 과거는 하나도 신경 안 쓰나요?
신경이 쓰이는데 나랑 사귀기 전에 일 가지고 걔한테 지랄하진 않아요. 존나 못 좋고 약간 나쁜 과거들이 있어. 그러면 신경은 쓰여도 그거 가지고 얘한테 뭐라고 지랄하진 않지. 왜냐면 나하고 사귀기 전에 일이니까. 근데 이제 나하고 사귀는데 내 애인이 지 전 애인하고 연락한다. 그럼 그건 존나게 지랄해야지. 결말이 뻔하다니까? 결국엔 싸운다니까? 메시 닮았다고요?
메시?
진짜?
너 축구를 알아?
그냥 미시 아니에요, 미시?
이씨?
<laughs> 미시 느낌 너무 나지.
어머.
오빠! 오징어 찢어드릴까요?
찢어봐라.
오빠 이거 너무 뜨거워서 가위 좀 가져올게요. 삼촌 가위 좀 주세요.
이거 한치 아니야?
한치예요? 미안해 오빠, 내가 못 배워가지고.
아니 뭐 족같은 거 가져와서 씨발.
알았어 오빠.
아, 이 쌍년이 씨발.
아! 네가 먼저 쳤다?
<laughs> 망구님
이사장 감사합니다.
어머,
감사합니다.
망고
망고니.
망고님 감사합니다.
넓어져도 섹스는 포기 못한다면서 재하 언니 나랑 동갑이라 내적
너 나랑 동갑이라고?
어머.
친밀감 뿜뿜 쓰임 다음에 언니 상담해서.
얘 너 어린 년이 너 왜 이렇게 망고를 벌리고 다녀? 얘 너 망고 좀 여물어.
여물어.
얘 너 어린 년이 이렇게 망고를 벌리고 다니면 어떡해. 아, 망고 좀 여물어야지. 너 하루에 4번씩 하면 어떡해.
그래.
너 나중에 너 나이 먹어봐. 너 뿌니 수술해야 된다. 이거 망고야?
그래.
너 그럼 열린 채로 살아야 돼.
그래.
약간 게이들하고 트랜스젠더를 모아가지고 수업하는 안 하나?
진짜 싸움 나지.
카메라
예! 카메라 꺼봐.
야,
꺼주세요.
야, 너 뭐야?
꺼라고.
너 너 어디 다녀?
뭐가 중요한데 언니가 잘 못한 거겠지.
언니라고 부르지 마, 이 씨. 너 같은 동생 둔 적 없어.
나도 언니 같은 언니 둔 적 없어.
말 더듬니? 얘 말 더듬어? 너 더듬, 너 벌레야?
<laughs>
헤드반 다음에 야 카메라 오라 그래. 버려 이러니까 왜 이러세요 언니.
연기하지 마, 씨.
제아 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내가 볼 때는 언프리티 랩스타 하면은 우리 방송은 이제 재하가 나가.
아우, 나 밀릴 것 같아.
상금 5억.
나가지.
근데 막 알지? 기센 언니들이 여기서 제일 막내는 빠지는 게 좋지 않을까요? 약간 저희랑 안 어울릴 것 같아서요.
여기서 늙은 년이 빠져야 되지 않을까요? 좀 영하게 가야 되지 않을까요? 이번 컨셉은?
난 중간 늙었어 이년아.
그러면 제일 애매하니까 빠지셔야죠. 중간은 애매한 거니까. 아예 늙지도 아예 어리지도 않으시잖아요.
뭐야?
할 말 없으시죠?
난 중간이야.
네.
뭐야, 족같 생긴 게.
성인 여자 뚜따입니다. 저는 짝사랑이 기적적으로 성공해서 3년간 여자친구를 사귀다가 헤어졌고 라지네요. 문제없이 서로 잘 살아라 하고 좋게 마무리 짓고 헤어졌습니다. 3년 동안 사귄 여자친구가 있어. 여자친구야. 이 6명의 친구 무리야. 이게 다 한 패거리야. 그래서 본인은 의도적으로 빠진 거야. 이 무리에서 전 여친을 마주치기 싫어서 친구들이 나한테 쟤야 넌 왜 자꾸 빠지냐 물어보지도 않고 동의도 없이 동동아 나 유라랑 사귀었었는데 헤어졌거든. 그것 때문에 불편해서 안 나가는 거야. 왜냐면 언니 이거는 아우팅이 맞아요. 언니가 입장 바꿔서 생각해봐요. 언니가 만약에 뚜따라고 치자. 언니 이름 뚜따야. 야 쟤야 너 요새 왜 모임 안 나? 나 사실 뚜따랑 3년 동안 사귀었었는데 헤어져서 사실 불편해서. 뭐라고? 너네 둘 다 여자잖아. 한 3년 동안 사귀었었거든. 쟤야 너랑 뚜따랑 라즈베리야? 응, 라즈베리야. 언니의 마음이 뭔지는 알아. 불편하니까 빠진 건 아는데, 그러니까 언니가 억울한 마음에 그런 걸 밝힌 건 알겠지만은 이거는 명백한 아우팅이에요. 왜? 전 여친한테 의견 안 물어봤잖아요. 만약에 언니가 한번 잘 생각해봐봐. 전 여친한테 야 그냥 너랑 나랑 사귀었었는데 나 너랑 헤어지고 나서 너 때문에 불편해서 이 모임 안 나간다고 말해도 될까라고 했을 때 그 전 여친이 어 그래 그렇게 말해 라고 했을까? 아니면 너 미쳤니? 네가 그걸 왜 말해? 우리 동성연애 한 거 네가 말한다고? 너 또라이 아니야? 라고 할 것 같아? 그 반응을 생각해봐. 당연히 후자겠죠?
써?
그리고 언니가 한 거는 명백한 범죄이긴 해요. 아우팅이니까 사과하셔야죠 언니.
음. 사과하셔야죠.
사과할 정도의 수준을 벗어났어 사실은.
그건 맞지.
음.
내가 만약에 저 전 여친이었으면 난 쟤 가만 안 둬. 경찰서 바로 가든가 맛대 맛이야. 네가 나에 대해서 떠벌려? 너 똑같이 해줄게. 난 더 떠벌리고 다녀. 실화로. 난 쫓아다니면서 나는 괴롭혀. 그 사실 이 언니가 약간 공감 능력이 난 좀 부족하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, 사실 저는 이게 아우팅이라는 말까지 들으면서 욕먹어야 하는 문제인지 제가 친구들한테 사과까지 해야 하는 문제인지 고민됩니다.
고민이 된다.
난 솔직히 난 이거 난 그냥 솔직한 감정으로 말할게. 소시오패스 같아. 아우팅 아니면 뭐야? 맞잖아.
맞지.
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거거든? 뭘 이 언니가 시청자인 것도 알고 너무 그 조언을 얻고 싶어서 고민 상담을 한 것도 아는데, 어쨌거나 나는 여러분 나는 모든 고민을 나는 팩트로만 나는 하니까 이게 제하니까 말하자면 소시오 같아. 배려가 없는 거지. 이렇게 생각하자. 언니 전 여친이 언니 부모님한테 소개를 시켜준 거야. 근데 헤어지고 나서 평상시에는 언니 집에 자주 놀러가던 전 여친이 안 놀러가는 거야. 언니 부모님이 그 전 여친한테 전화해서 누구누구야 요새 왜 이렇게 안 놀러오니? 어머 사실 저 어머니 딸이랑 교제했는데 헤어졌거든요. 3년 정도 사귀다가 어머니 딸 때문에 불편해서 어머니 집 이제 못 놀러가요. 어떠실 것 같아요?
그리고 언니는 이기적인 소시오패스인 거예요. 그러니까 나는 이 언니가 설마 이 고민을 우리한테 보냈을 때 우리가 언니를 약간 옹호해 줄 거라고 생각을 했나?
생각하는 그 느낌이.
라고 생각도 들고 무슨 반응을 원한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조언을 해달라고 했으니까 해주자면 무릎을 꿇고 싹싹 빌어도 모자르고 그 사람이 분이 풀릴 때까지 언니가 맞아도 모자르고, 근데 언니가 사과를 하는 게 맞지만 설사 그 전 여친이 언니의 사과를 안 받아준다고 하더라도 언니는 그 사람을 원망하고 할 말이 없는 거지.
할 말 없어. 할 말 없어.